평안하다 안전할 그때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하는 고통이 이런 거지. 멸망의 혼련이 저에게 이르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날이 너에게 도둑같이 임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빛의 아들이요 낮의, 하나님의 빛, 생명의 빛의 아들이요 영원히 밤도 없는 낮의 아들이라. 낮만 영원히 밤 필요 없고 하나님의 빛이는 거예요. 낮의 아들. 우리가 그러므로 어, 우리가 밤과 어둠에 있지 아니에요. 그러므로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하라. 육신을 십자가 올라가는 회개하라. 어떻게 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예, 영으로 살아라는 말밖에 없어요. 성령으로 살면 그 말씀은 성령이 뭐예요? 말씀의 영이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말씀의 영이 오시면 그 진리의 영이 모든 진리 가운데로, 모든 말씀 가운데로 너를 인도하시리니. 성령 충만하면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게 아니고 성령 충만하면 내가 없어요. 성령님이 나를 말씀의 모든 걸 그대로 다 내게 주신 그 말씀대로 잘 인도해 주시는 거지. 인간의 말로 해석하고 풀어서 이해해가지고 책을 만들고 써서 하는 건 다 예수를 안 믿는다는 거야. 얼마나 엉터리로 지금 인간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인간으로 목사를 못하고 인간으로 성도들에게, 근데 목사들보다는 내가 보기에는 성도들이 성령 충만받은 천국인들이 꽉 찬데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식으로 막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 더 이상 못 가게 만들어. 영으로들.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산에 가서 혼자 기도하고 밭에 가서 기도하고 집안 꼴방에서 기도하고 나타나지 못해. 목사들이 다 막아. 왜? 자기들이 다 지키는 사람이 된 것처럼. 목사가 뭐요? 제일 먼저 악한 생각 가진 놈이 목사고, 살인을 좋아하는 놈이 목사고, 가는 거 음란에 아주 두목들이고, 거짓 증거, 도덕질. 목사가 그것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바울 형님도 말한 것처럼 예수, 바울, 예수도 십자가 못 박히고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겠다는 건 죽일 놈이라는 얘기 아니야? 거기서 용서받는 거 아니야? 죄. 다른 건 아무것도 죄 용서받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는. 거기는 우리의 죄를 뿌리부터 완전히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우리 걸 다 십자가 못 박아버리는 멋있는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시던 그 십자가. 이 십자가 앞에 있는 모든 걸 회개해서 마가의 다락방 백십 명처럼 성령 충만을 하면 베드로가 그 예수님한테 시험당하면서 맨날 인간성으로 말한 게 얼마나 그 인간은 다 거짓말쟁이라는 거. 아무리 죽어도 같이 죽고 아무리 떠들어도 하나도 싫지 않은 거 없이 성령 충만 받고 나와서야 자기가 사는 게 아니고 내게 아무것도 없다. 은과 금 없다면 세상에 없다는 거야. 나사렛 예수 이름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이름. 예수 이름만 내 안에 살아 역사하면 되지. 내가 왜 살아있어? 내 건 다 없어야 돼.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사예요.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신 자는 영생을 가지고 마지막 날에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양식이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포도나무 가지. 포도나무 가지고 똑같지요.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심에 내가 하나님이 보냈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 때문에 사는 거예요. 또 예수님도 나를 먹는 자도 예수님 먹는 자도 예수님 때문에 살리라. 예수님을 어떻게 먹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없어요. 이 세상에서 오직하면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십자가 앞에서 베드로를 양 요한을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뭐 네가 어? 이놈이 베드로가 뭐냐 죽으면 죽으리라 막 그러니까 네가 오늘 닭 울기 전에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갖다가 부인할 놈이라고. 별의별 거짓말들을 그 앞에서 천지로 마음대로 누가 그야 자랑이 나오고. 그러나 그 얘기해 주는 거야. 너희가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그렇게 시험 받았다 이거야. 인간으로 사는 건 다 안 된다는 걸 시험 받았다는 거야. 베드로의 인간성, 모든 인간의 인간성은 다 십자가에서 다 거짓말이라는 거야. 나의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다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나를 내게 맡기신 거지. 이제 나도 너에게 맡긴단 말이야. 어떻게 맡겨? 성령 충만할 때.
성령 충만 막아야 될 거에서 호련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온 집안에 가득하여 불의 혀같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에게 보여. 저희 각 사람에게 임하더니 저희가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기 계심에 따라 각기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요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증인이 되리라고. 성령 충만하면 예수의 증인, 예수밖에 모르는 거예요. 예수밖에 모른다고. 성령이 임하시면 예수밖에 모른다고요. 그 외에 다른 걸 알 수가 없어요. 왜? 나 없는데? 나는 십자가로 하는 회개로 내가 있으면 안 돼요. 예수님만이 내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너희가 믿음에 있는 건, 어? 예수님이 내 안에 없으면 내 마음대로 살잖아. 또 세상 사람이 되잖아. 그러니까 바울이 그런 거야. 그내 한 법을 깨달았다고. 선을 행하기 원하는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천국 악이 함께 있는 것이야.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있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육신이 그냥 내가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일을 예수님처럼 하려고 하는데 먼저 육신이 폭대 나와가지고 내 지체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아 완전히 그냥 죄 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곤고하다. 이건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없는 아주 어? 피곤한 사람이라는 거야. 도대체 이건 있을 수 없는 인간이라는 거지. 곤고한 사람이야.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냐. 우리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 감사하라. 확실히 얘기하잖아요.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게 목사들의 자세. 목사가 아무리 선을 행하기 원해도 목사 속에 있는 죄의 법이 사로잡아서 완전히 죄를 짓게 하지 선을 행하기는 못하게 합니다. 바로 그게 얼마나 멋있는 회개예요. 오호라는 공간사 이 상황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 고다의 뭐야? 팔 장 일 절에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너를 완전히 해방해야 돼. 너희 속사람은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의 사람은 속사람은 완전히 해방됐고 죄, 사망 끝났다는 거예요. 절대 심판받지 않는다는 거지. 예수 그리스도 세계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회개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 정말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빛이 나고 영광이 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내게로 데리고 와라. 내가 그들을 지었고 만들어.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어떻게 자기 거 영광을 봐. 자식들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사는 걸 보고서 저 내 영광, 내 생명으로 살며 나의 모습으로 나의 마음으로 지식도 사람의 지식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지식으로 성령 충만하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의 사람들을 하나님은 아버지 노릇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한 십오 장 일 절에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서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과실을 더 많이 맺게 하여 이를 깨끗하게 하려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예수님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과실을 맺을 수가 없어요. 절로. 우리가 가지가 예수님 안에 붙어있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 있지 못한다고요. 포도나무 가지. 나는 포도나무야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느니. 얼마나 또 그 다음에 말이 너무 너무 좋아. 예수님이 나를 따라서는 얼마나 멋있는 찬스야. 예수님을 따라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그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 우리를 말미암아 깨든지 하든지 자기 함께 살게 하려고요. 항상 믿음의 지어 온전케 하시는 믿음에 대한 주님이야. 믿음에 대해서 최고라고. 무릎을 꿇는 거지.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지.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보자. 온전케 한다는 건 하나님 아들, 딸들로 온전하게 하나님처럼 살게 하는 어? 온전, 믿음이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우리들하고 함께 포도나무 가지로 예수를 세계에서 예수의 마음을 갖고 사는 그 생각하니까 정말 저 앞에는 즐거움을 위하여, 즐거움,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서 같이 사는 즐거움을 위하여, 포도나무 가지로 사는 그 즐거움을 위하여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요. 하나님 우편은 옆에 아니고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또 예수님도 그랬죠. 너희는 항상 나와 함께 내 시험에 당한 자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나라를 내게 맡겨지. 나도 너에게 맡겨. 아, 얼마? 아니 하나님 나라 예수님만 갖고 있는 자한테 그거 받은 건 우리한테 주려고 받은 거야. 하나님 나라를 너에게 맡겨. 너희로 하나님 나라에 앉아서 예수님의 상에서 먹고 마시며 예수님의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면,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의 사람들은 거기서 이스라엘이 지금 완전히 하나님의 가장 자기네 하나님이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예? 야곱의 하나님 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열두 지파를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회개시킨다는 거예요. 회개시켜가지고 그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도해 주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의 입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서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을 회개시켜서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했고, 왜? 이스라엘이 아니면 십자가를 예수 못 박지 못해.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은 그 이스라엘은 십자가 못 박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주를 받고 있어요. 저주를 받고 있다고요. 건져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들이 알면 큰일 난다고 이스라엘한테. 그들이 회개할 줄 알면 큰일 나니까 회개시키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라고 이사야서 육 장 이사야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절대 이스라엘이 회개해서 돌아오면 안 된다고. 왜? 고린도전서 이 장 했잖아요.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아니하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 못 박힌 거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고 작정하시라. 내가 너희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 나도 몸이 얼마나 약하고 어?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제일 약하고 두렵고 떨리는 인간으로 너희와 같이 있었다. 그런 내 말하고 내 전, 어? 전도하는 거는 내 지혜로 하지 않냐고. 다만 성령이 나타나서 성령이 나타난 건 능력으로 와요. 여기 지금 듣는 우리들이 믿음이 믿습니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 오직 성령이 너희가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 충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절대 교회 목사가 능력 있어야 많이 온다고, 성도가 많이 온다고, 그럴 때가 좋다고. 가짜로 막 누구누구 병을 고쳤을 때 다 거짓말. 이 강대상에서 거짓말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 아무도 우리 인간은 목사가 뭐고 똑똑하고 잘났어도 십자가 올라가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거고 병자 못 고쳐요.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안을 쳐다볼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똑같이 자기 하던 일을 하고 더 큰 일도 예수님이, 그게 정확한 거지. 내가 어떻게 예수님 흉내를 내? 예? 목사가 흉내를 내요? 거짓말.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지 몰라. 정말에 너희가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정말 어? 너 옛사람 그 행위를 다 벗어버리고 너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어? 형상을 닮은 것 같이 너의 지식도 우리의 지식도 하나님의 지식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의 지식으로 살면 안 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딸이 되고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지식을 가져야지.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으로 살아야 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예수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정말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 있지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온전한 자 중에 성령 충만하면 온전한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하니까 온전한 자의 지혜를 말하니 이 지혜는 이 세상의 지혜 아니요 있어서 없어질 이스라엘의 그 관원들의 지혜가 아니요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인데 곧 감췄던 것인데 하나님이 감췄던 거예요. 비밀. 십자가에서 십자가를 감춘 거예요. 만세전에 우리 영광을 위하여 미리 정하신 이 십자가의 비밀은 어느 인간도 알 수 없고 이스라엘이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씹어서 그 사역을 했기 때문에 만일 이, 지, 이 지혜를 이 세상에 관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죽이면 저주받는다는 거. 예수님은 십자가 못 박지 아니하시리라. 예수님 십자가 못 박지 아니하시라고 써있잖아요. 고린도서. 비밀로 이들에게 이스라엘에게 십자가 못 박아서 하나님을 사랑한 기록된 바를 살려야 모든 것을 눈으로 봐도 보지 못하고 귀로 들어도 막 이스라엘 백성 하나도 몰라. 봐도 모르고 귀로 들어도 모든 인간의 지식으로는 하나님 말씀 예수의 살을 보고 피를 보시고 말을 어떻게 풀어서 얘기하겠다는 거야. 어떻게? 십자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십자가 올라가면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나 때문에 올라가셨으니까. 나 때문에 올라가셨으니까 내가 올라가면 예수님 나를 가져야 돼. 그죠? 나를 안 가져요? 나를 버려? 나 때문에 십자가 올라가시고 살과 피를 목숨을 다 내놨는데 넘겨주려고 내가 올라가야지. 어떻게 올라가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성찬식이에요. 성찬식이야. 여기서 우리가 정말 인간으로 이걸 갖다 마시고 먹으면 아무 소용 없어요. 이 순간 나는 세상 사람 아니다. 나는 세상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그런 말을 했겠어요? 이것을 너에게 이르면 너희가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라. 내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우리 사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 환난을 당하나. 로마서 오 장 삼 절 오 절에 보면은 우리가 환난 중에서 즐거워하니 환난은 인내를 참는 거지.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라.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는다고. 성령님이 우리 환난 중에 모든 걸 인내로, 인내는 연단을 끝까지 참 묵신을 다 정말 아무리 위에 쌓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다 떨어지셔요. 모든 연단 다 소망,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 육신으로 사는 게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의 사람이라. 천국으로 사는 것. 이 세상에서 죽어서 천국 간다 하면 다 필요 없어. 이 성경. 뭘 느끼겠다는, 뭘 알아 그래요? 죽은 다음에 뭘 알아? 죽은 다음에 뭘 아냐고. 십자가를 알아? 뭘 알아? 죽은 다음에. 살아서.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의 사람이 돼서 십자가 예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고 예수의 생명으로 마시라는 우리의 산 증거예요. 십자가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 우리 인간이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적질, 거짓, 훼방으로 완전 이건 화장대 가서 불살르기 전에는 그냥 살아있어. 그냥 그냥 오뚜기처럼 살아있어. 특히 목사들한테는 백 퍼센트 살아있어. 왜? 절대 이걸 회개를 안 해. 목사는. 성도 한 명도 안 올까 봐.
그게 마귀와 광명의 사자처럼 말씀을 회개하지 마라. 회개하지 마라. 말씀을 갖지 마라. 말씀을 갖지 못하게 하고 말씀 인간의 말로 설명해갖고 강의하게 하고 이해시키고 창조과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응? 풀어내고 인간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다고 알 수 없게. 기록된 바 하나님이 정말 자기를 사랑한 자를 예비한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은 생각지 못하게 딱 막아버렸는데 인간의 지식으로 왜 풀어? 인간 책으로 쓴 게 얼마나 많아. 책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근데 가자마자 끝에 가서 다 걸려. 잘 나가다가. 베드로가 시험 당한 것 같이. 십자가가 어디서부터 십자가가 뭐냐 이거 십자가가. 십자가 안에 있는 모든 예수님 제자들이 도망가고 부활 후에도 시험당했잖아 베드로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때? 우리한테 그러고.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이 대답을 듣고 싶었는데 주님 알잖아요. 뚱딴지 같은 인간성으로 했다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서 후에도 다 예수님 누군지 모르고 십자가가 뭔지 몰랐어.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을 받고 나서는 예수 이름밖에 모른다고 그러잖아요. 맞죠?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하나님 나라는 여기다 저기다 놓여 있느니라. 마태복음에도 십육 장 이십팔 절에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여기 있는 사람 죽기 전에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걸 볼 줄 안다. 마가복음 구 장 일 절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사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제자들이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걸 볼 자도 있느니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있는 사람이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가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 세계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완전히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 세계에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과 접촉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딸이 됐고 하나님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딸로 찾을 수 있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하나님 나라예요. 우리는 인간으로 사는 거는 빨리 십자가 올려가야 돼요. 자다가도 올라가고 꿈에도 스트레스 받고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나머지는 누가 책임져요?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는 예수님이 책임지는 거예요.
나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할 게 없습니다. 손 놓고 있어야 돼. 그러면 나를 통해서 내 안에서 예수님이 자기가 하신 일을 대신 우리 안에서 성령 충만으로 인도해서 하게 하시고 더 큰 일도 하게 하고, 정확하게 하나님으로 하시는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만 전하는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또 오늘도 돌아가면 얼마나 우리가 세상에 또 끌려갑니까? 그거를 일천을, 일천 없고 일로 쪼개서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를 제자는 아멘으로 예수 그리스도 세계의 사람으로서 존재하기를 원하는 소망만이라도 가지면 하루에도 열대 번 하다, 아니 세상에서 실망할 때, 정말 답답할 때, 에이 죽고 싶다 이러면서 나 여기 오늘 올라오면서 끝이다 하고 올라왔어요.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말이 안 들어요. 멀쩡하다가도 갑자기 기어 올라왔어요. 여기. 나에게 우리 같은 천국인들에게 얘기할 시간도 점점 점점 줄어가고 없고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모르겠다. 내 육신이 무슨 뭐, 뭐 있다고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무슨 뭐 어? 더군다나 예수의 세계에서 필요 없는 육신인데 내가 하루 더 있으면 나도 죄만 더 짓는 거예요. 사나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고, 바울 형님 말이 너무나 귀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에 따라 아무 일에 부끄러움 없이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죽든지 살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게 하심이라. 내게 사는 것이, 내가 죽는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니 내가 죽는 것도 얼마나 유익해. 내가 죽어버리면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고 내가 살아있으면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고 유익합니다. 그러나 만일 내가 육신에 있는 것이 내 일에 열매일진데 무엇을 가릴지 못하겠더라. 내가 육신에 있어야 되느냐 떠나야 되느냐. 두 가지에 왜 있단 말이에요. 내가 어떻게 할지, 만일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내 일에 열매일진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 나는 육신에 있는 것보다 육신을 떠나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내게는 더욱 좋으나, 그러나 내가 아직도 육신에 있는 건 너희를 위하여 또 유익하리라. 우리들을 위하여. 바울님이 자기가 아직까지 육신에 있는 건 자기한테 자기를 본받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따라가는 자기를 본받는 거. 그거라도 조금 증거할 수 있으니까 비록 고통을 당하고 두드려 맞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바울 형님은 누가 따라다니면서 의사지 그렇게 도와줬어도 두드려 맞고 얼마나 많이. 나처럼은 바울 형님 때문에 탱크 밑에 빈대같이 아무것도 아닌데도 병원을 만들어가고 죽었다가 살아나도 병원에 가서 살아나고 파스를 붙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파스 한 장도 안 붙이신 그 바울 형님 감방에서 여기저기서 터지면 돌매가 나는 아프면 파스 붙이고 밤을 견뎌내고 참 편하더라고. 여러분 정신 차리고 사람으로 살지 마세요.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성전을 지켜야 돼. 이 세상에 있는 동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 받은 바 너희들 거하게 해서 성령의 전지를 너희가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내 거 아니에요? 내 거 아니라고요. 너희 것이 아니야. 십자가의 값으로 산 것도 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어떻게 돌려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